인터넷 창의 흰 화면 때문에 당황하셨나요? 인터넷 창에 웹페이지를 표시할 수 없습니다 라고 표시되며 인터넷 접속을 할 수 없는 경우 다음과 같이 따라해보세요. 케이블 모뎀과 컴퓨터의 연결 상태가 다음과 같은지 확인해보세요. 우선 모뎀에 제공된 전원 어댑터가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전원 어댑터를 뽑았다가 다시 꼽아주세요. 전원이 정상적으로 공급되면 전면부 엘이디에 녹색 전원등이 켜집니다. 그리고 튜너의 동축 케이블이 잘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동축 케이블이 잘 연결되어 있다면 전면부 엘이디에 등이 켜지며 인증 과정을 거쳐 온라인 상태로 진입합니다. 인증에는 삼십 초 내외의 시간이 소요되나 사용자의 환경에 따라 늘어날 수 있습니다. 동축 케이블이 잘 연결되어 있다면 모뎀과 컴퓨터에 랜선이 잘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랜선이 잘 연결되어 있다면 전면부 엘이디에 등이 켜집니다. 모뎀과 피씨가 제대로 연결되어 있다면 피씨의 네트워크 설정을 확인해보세요. 먼저 제어판에 들어가셔서 네트워크 및 인터넷 항목에 있는 네트워크 상태 및 작업 보기를 선택하세요. 이 다음에 이더넷을 선택해주세요. 이더넷 창에서 속성을 누릅니다. 인터넷 프로토콜 버전 사를 선택한 후 속성을 눌러주세요. 자동으로 아이피 주소 받기와 자동으로 서버 주소 받기를 선택한 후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과 같은 과정이 모두 정상적으로 이루어졌음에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면 콜센터로 문의해주시면 전문 상담원이 친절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